11번 표는 일탈 이론 A에서 C를 질문에 따라 구분한 것이다. 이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A, B, C는 각각 낙인 이론, 아노미 이론, 차별교제 이론 중 하나이다. 아노미 이론은 머튼의 아노미 이론과 뒤르켐의 아노미 이론이 있는데 둘을 구분하지 않겠다는 의미일까요? 어떻게 문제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자, 기역 A가 아노미 이론, B가 차별교제 이론이면 C는 낙인 이론이 되겠죠. 타인들과의 상호작용이 일탈 발생 과정에 미치는 영향을 중시하는가? 아노미 이론 아니요, 맞습니다. 차별교제 이론 예 맞고요. 낙인 이론도 예가 나와야 돼요. 틀렸습니다. 다에 적절하지 않아요. 기역, 니은, B가 낙인 이론, C가 아노미 이론이면 일탈자와의 접촉 차단을 일탈에 대한 대책으로 보는가? 이거는 차별교제 이론만 예고요. 나머지는 아니오가 나와야 돼요. 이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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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가가 적절하다 맞고요. 그 다음에 디귿, 가가 사회규범의 통제력을 일탈에 대한 대책으로 보는가 라면 이건 아노미 이론이 얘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A가 아노미 이론이 나오는 거고요. 자, 일탈의 원인으로 구조적 요인을 강조하는가? 이것도 아노미 이론이거든요. 아노미 이론이 얘 나오고 나머지 아니요, 아니요 나와야 돼요. 틀렸죠? 그러니까 나에 적절하지 않아요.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아노미 이론은 구조 중심의 이론이거든요. 거시적인 기능론입니다. 네. 하지만 낙인 이론과 차별교제 이론은 행위 중심 이론이죠. 상징적 상호작용론이니까. 네, 그 다음에 리을, 가가 일탈 행동에 대한 부정적 반응을 일탈의 원인으로 보는가? 이건 낙인 이론에 해당하는 내용이니까 A가 낙인 이론이 되겠고요. 자, 다가 문화적 목표에 도달할 기회의 제공을 일탈에 대한 대책으로 보는가? 이거 머튼의 아노미 이론이죠. 자, 그러면 이게 머튼의 아노미 이론이 이게 얘가 나오는 거니까 여기가 머튼의 아노미 이론이 되는 거고요. 이게 차별교제 이론이 되는 겁니다. C는 차별교제 이론이다. 네, C가 차별교제 이론 맞네요. 니은, 리을. 사실 여기까지 안 와도 이렇게 이렇게 틀렸고 맞고 틀렸고 하면 이게 무조건 맞아야겠죠? 정답은 3번입니다.